사진가민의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서울의 숨겨진 골목들을 보여드리는 채널입니다.
와, 저 밑에.
자, 안녕하세요. 사진가민입니다. 서울의 골목길을 걷다. 이번 편은 중랑구 중랑천에 있는 장미를 구경하러 왔습니다. 여기는 태릉입구역 8번 출구고요. 다리를 건너면 바로 장미가 시작됩니다. 원래 장미 축제가 시작되는 시기인데 올해는 장미 축제가 취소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장미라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까요? <laughs> 커피 한 잔 먹고 시작을 해야겠습니다.
자, 여기 목동교 다리를 건넙니다. 와, 일요일이고 이른 아침인데도 불구하고 산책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자, 여기가 서울장미공원. 다행히 폐쇄는 안 하고 공원은 개방을 해놨습니다. 자, 서울장미공원 시작됩니다. 우와, 이건 완전히 장미 터널인데요. 이렇게 장미꽃 뒷배경을 배경으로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해봐갖고 맞는가 봐보세요.
아, 잘 나왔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잘 나왔어요?
예. <laughs>
네. <laughs>
자, 오늘은 군데군데 위치가 괜찮은 곳이 있으면 사진을 더 몇 장 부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장미 전망대라는 곳인데 과연 장미가 있으려나? 오, 전부 장미입니다. 저기도 장미, 이 아래도 장미, 중간중간 포토존도 있네요. 드디어 장미 꽃다발이 엄청 많은 곳을 도착했습니다. 우와, 여기는 정말 모든 게 장미입니다. 큰 장미도 예쁘지만 이렇게 조그만 장미들이 방울방울 있는 꽃들도 되게 예뻐 보이네요. 마스크를 끼고 있어야 된다는 게 참 아쉽습니다.
얘는 스칼렛 장미.
사진가 민 채널에서 구독과 좋아요가 많이 올라갈 것을 예정합니다. 아, 삼촌.
연핑크색도 꽤 예쁘네요. 정 한가운데 여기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오, 와, 여기가 포토존인 것 같습니다. 부탁해서 사진 한 장 찍고 가야겠어요. 한 장 찍어볼까? 저기요, 죄송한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요걸로 보시고요. 요거 누르시면 되거든요. 제 얼굴에 맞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마스크를 근데 벗고 하지 왜 끼고 하세요?
예? <laughs> 아, 혼나요. 마스크 벗고 있다가 사진 찍으면. <laughs> 자, 사진이 잘 나왔는지 한번 볼까요? 오호, 잘 나왔어. 자, 현재 여기는 중랑천에 있는 서울 장미공원입니다. 와, 여기 장미꽃이 정말 이쁘게 폈네요. 자, 장미 터널을 지나가 보도록 할게요. 와, 핑크색 얘는 정말 이쁘다. 오, 사진 찍으러 오신 분들도 되게 많네요. 여기는 핑크색 장미입니다. 아, 여기 조각상 앞에서 사진을 찍고 싶었는데 한 바퀴 돌아볼까요? 사진 작가님께 사진을 좀 부탁해 보도록 할게요. 저기 조각상 있는 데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저기서 이렇게 찍어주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오, 장미꽃 정말 예쁩니다. 잠깐 장미꽃밭을 걸어보도록 할게요. 오, 좋습니다. 아주.
자, 여기 일단 위쪽은 구경을 다 했고요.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장미꽃밭 나머지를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도 많이 찍었네요, 오늘은. 자, 이제 계단을 내려가서 아래쪽 자전거 도로 있는 쪽으로 내려가서 나머지 장미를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기는 온통 장미 꽃밭입니다. 와, 여기는 핑크색 장미가 다 모여 있습니다. 자, 마지막 낭만가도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정말 예쁘다. 와, 얘는 주황색입니다. 자, 여기 와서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좀 일찍 오는 게 낫습니다. 해 뜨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사진이 잘 나오니까. 아니면은 오후 늦게 5시 정도에 오시면은 또 예쁜 사진을 찍을 수 있고요. 지나가시는 분에게 부탁해서 사진 한 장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지나가시는 분에게 부탁해서 사진 한 장 찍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여기 요 배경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아, DSLR로 사진을 찍는 게 쉽지 않나 봅니다. 방금 분은 포기하고 <laughs> 그냥 가셨고요. 아, 내가 마스크를 벗고 있어서 그런가 쉽지 않습니다. <laughs> 잠깐 지나가는 사람 기다리면서 장미꽃을 구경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찬스입니다. <laughs> 마지막 한 장. 와, 결국 성공했습니다. 거의 5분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 아, <laughs> 나이스.
자, 오늘은 중랑천에 있는 서울장미공원을 구경해 보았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진가민이었고요. 일단은 개방을 하니까 장미 구경하는 거는 문제가 없습니다. 장미 축제는 취소됐고요. 안녕히 계세요. 자, 장미공원 촬영을 끝내고 여기 지구불시착 사장님이 옆에서 동영상 편집을 하고 계시는데 저는 낮술 <laughs> 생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부럽죠? <laughs>
건배.
아, 오늘은 4시 반에 일어나가지고 여기 오려고 준비를 많이 했는데.
마포에서 여기 걸어온 친구가 있어. 3시간 걸렸대.
마포에서요?
응.
자전거 타고 오던가.
그냥 걸어다녀, 그 친구는 다.
자, 이제 막잔. 아, 생맥주가 3,000원 밖에 안 하는데 형님 10잔 더 주세요. 양이 부족한 것 같아요. <laughs> 못 먹어요, 그만큼. 아우, 잘 먹었다.